거기에 보면은 조갑제는 팔십 년대에 북한에서 가장 음. 좋아하는 기자였다, 이런 그 증언을 했습니다.
그 이런 뜻이지. 내가
생생현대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갑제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생생현대사 프로그램 중에 이장호 감독님과의 인터뷰가 가장 조회수가 많은데요. 이장호 감독님 얘기는 젊은 시절에 박 대통령 돌아가신 날 자기는 춤을 췄던 사람이다. 그런데 나중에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너무 죄송스러운 생각이 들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음,
자기도 젊은 시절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음. 이장호 감독님을 보니까 참 감사하기도 하고 역시 박 대통령께 죄송한 마음이 든다. 그래서 에, 젊은 시절에 박 대통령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셨던 분들이 왜 긍정적으로 돌아서게 됐는가, 그 유력 인사나 유명인들, 인기인들 찾아서 그 말씀을 좀 에, 질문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선생님께서도 박 대통령에 대해서 초년병 시절에는 좀 부정적이셨죠.
나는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그런 시각보다는 비판 정신을 계속 가지고 있었죠. 뭐 기자가 당대의 권력을 비판하는 것은 언론의 존재 이유니까요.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호감으로 출발을 했고요. 그분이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아침에 혁명공약, 혁명공약은 그때 저 아나운서가 읽었습니다만, 맞습니다.
네, 박종세 아나운서.
박종세 아나운서가 읽은 그걸 바로 리얼타임에 내가 들었다고. 당시 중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정희, 김종필 두 사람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상당히 좋아했어요. 뭐 팬이라고 해도 될 거예요, 아마. 저 세대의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김종필 삼십 대 후반에 아주 청소년같이 잘생긴 중앙정보부장이 젊은 사람들하고 토론도 하고 아주 토론도 하고 뭐 그런 기록이 많아요.
아, 서울대학교에 가서 서울대학, 네.
전국 순회하면서 당당하게 서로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뭐 일부에서는 거의 우상적 존재였지, 김종필 씨는. 그러다면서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하고 기자 생활을 하면서는 역시 기자라는 그 문제점을 찾아다니는 직업인으로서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이고, 그 다음에 또 칠십이 년부터는 유신체제로 가니까 비판적 입장에서 취재를 많이 하고, 그러나 그때도 박정희 대통령을 누가 대체할 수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대체 불가능의 아주 훌륭한 지도자인데 구체적으로 언론 자유를 제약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고 뻔한 거짓말을 정부가 이렇게 내보내고 하는 데 대해서 이렇게 태클을 거는 기사를 많이 쓰고 하다 보니까 아마 당시에는 반정부 기자로 찍혔을 거예요, 내가. 그리고 포항에 천구백칠십육 년 포항에서 석유가 발견됐다고 박정희 대통령이 발표를 해가지고 일대 소동이 벌어졌는데,
네. 아, 그땐 저도 기억합니다.
나는 그때 석유 개발 취재를 해가지고 석유 개발이 어떤 거라는 걸 잘 아는 기자 입장에서 취재를 해보니까 이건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 경제성이 없다는 논문을 썼다고. 그때는 중앙정보부에서 포항석유 시추를 하고 있었으므로 그걸 함부로 기사화할 수가 없어서, 그래도 나는 중요한 사실인데 이걸 가만 나만 알고 있을 수는 없다 해가지고 논문을 썼습니다.
아예 자비출판에서 돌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논문을 해가지고 프린트를 해가지고 관계기관에 다 보냈는데 그 하나가 산케신문 여기 서울지국에서 기사화했어요. 포항석유 경제성 없다고. 그 기사 때문에 제가 정보부에 가서 조사받고 신문사에서 쫓겨나왔거든.
그때가 국제신문 기자 시절이죠.
그래가지고 국제신문 사회부 기자인데 한 일 년 종합상사로서 유명한 신발공장 국제상사 있잖아요. 국제상사에서 일하다가 일 년 뒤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국제상사라고 그러면은 프로스펙스에, 네.
말이죠. 신, 세계에서 제일 큰 신발공장이에요. 그때 종업원이 한 이만 명 됐어.
아, 근데 어떻게 또 저 취직은 바로 하셨습니까? 중앙정보부에서 방해하거나 하진 않으셨습니까?
아, 거기 저 경력 사원을 모집하더라고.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내가 시험 쳐서 들어갔어요. 내가 시험, 시험 잘 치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것까지 말리지 않았어.
네.
그러다가 여기 중앙정보부장이 바뀌었어요. 신직수에서 김재규로 바뀌니까 정보부에서 연락 왔더라고.
네.
그러니까 이제 아, 복직해도 된다고. 그래서 다시 제가 국제신문 기자로 돌아갔습니다.
네.
그러, 그러다가 칠십구 년 부마 사태를 현장에서 취재를 하고 시월 이십육일 그날은 저 살인사건이 나서 기자들이 그 살인사건 취재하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에 비상이 걸려가지고 대통령 유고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때 저 심정은 뭐 슬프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더라고. 덤덤하더라고. 다만 아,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 십팔 년 동안 박정희 대통령만 알던 그 시절에 이제 종지부를 끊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날 심정이.
월간조선 관계자들이 낸 그 별책 부록에 보면 필자가 함영준 전 수석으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네, 전 비서관.
전 비서관.
거기에 보면은 조갑제는 팔십 년대에 북한에서 가장 음. 좋아하는 기자였다, 이런 그 증언을 했습니다.
그 이런 뜻이지. 내가 어, 미국 씨아이에이에 대해서도 취재를 하고 십이 십이 사건, 십일육 사건, 한국 현대사의 비화에 대해서 광주사태는 물론이고 취재를 많이 해놓으니까 북한에서는 월간조선에 내가 쓴 기사를 보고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안 것 같아. 뭐 그런 뜻이지. 내가 뭐 북한을 좋아했다든지 그런 뜻은 아니고.
네. 그러니까 북한 기자라는 거는 다 이제 위장한 기관원으로 봐야 할 텐데, 그 기관원들이 했다는 얘기 중에 그 조갑제 때문에 조선일보를 본다.
네, 그렇지.
남조선신문은 전라도 부르주아가 만드는 동아일보보다는 역시 우리 이북 사람이 만드는 조선일보가, 네.
음, 그런 이야기를 했는가요? 조선일보가 아니라 월간조선이겠지. 그때, 그때 월간조선.
네.
예.
그러면서 뭐 간첩 뭐 몇만 명 내려보낸 것보다 조갑제 하나가 우리를 위해서는, 네, 네.
몇십 명 정도 되겠지. 뭐 그런 이야기를 내가 함영준 씨한테 들었습니다. 예.
책에도 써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여담입니다만은 그 책에 보면은 조갑제 선생님은 취재를 할 때 출입처에 뭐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부터 수위 아저씨부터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워 삶아서 굉장히 그 정보들을 아주 바닥부터 캐내는 기자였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취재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니까 취재원을 어떻게 대하는 태도냐, 어떻게 기자가 대해야 되느냐 하는 거는 내가 수습 기자 교육을 받을 때 우리 선배 기자가 했던 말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기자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도 참고가 될 것 같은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시청을 출입한다고 그러면은 기자는 수위를 대하는 태도와 시장을 대하는 태도가 같아야 한다.
음.
그 다음에 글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 짧고 쉽고 정확하게 써야 된다. 부사, 형용사를 될 수 있는 대로 줄이고 동사와 명사로만 글을 쓰는 그런 노력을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단문으로 딱딱 끊어지는 선생님의 문장.
그러니까 쉽고, 쉽고 우선 쉬워야 되거든. 정확해야 되고, 그다음에 짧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하고, 그래서 기자 생활하면서 그 두 가지 에, 교훈을 지금까지도 어, 유지하고 있는데 상당히 그게 쓸모가 있는 저 충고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은 그런 일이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칠십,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기자들이 뭐 시장실, 서장실 문을 발로 차고 들어가라. 또 취재를 할 때는 반말 비슷하게 해서 상대를 좀 위협하라. 이런 교육을 뭐 받은 경우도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글쎄요. 그런 교육 뭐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특종이 나오면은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하나의 방법인데 그런 방법으로는 오래 통하지는 않지. 그래, 그래서 역시 정중하게 상대방을 대해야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고 신뢰가 있어야 정보가 들어오고 그런 거죠.
사일구 때 사일구로 덕본 사람은 학생과 기자밖에 없다라는 그 농반 진반의 얘기도 돌았고요. 또 어떤 기사에 보면은 삼십 대 기자가 담배를 꼬나 물고 다리도 이렇게 이제 꼬은 채로 반말 비슷하게 질문을 하면 육십 대 총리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존댓말로 대답하는 것을 보고 이 기자회견장 분위기가 뭔가 이상하다, 나라가 이대로 가도 되겠는가라고 우려했다는 그런 기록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음, 그건 과장일 겁니다. 과장이고 사일구를 계기로 해가지고 학생들의 발언권, 기자들의 발언권이 너무 세졌다. 여기에 대한 불만이 박정희 대통령으로 하여금 오일육을 일으키는 하나의, 하나의 원인은 됐죠. 그 대신 그런 기자가 무례했던 건, 요사의 기준으로 무례한 면이 있었던 건 사실인데, 그 대신에 또 권력을 그만큼 견제할 수 있었고, 권력과 타협하지 않은 어떤 지사 정신이 있었다는 점도 같이 포함해서 봐야 될 겁니다.
균형 감각을 갖고 살펴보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오일육 얘기하셨으니까 제가 얼마 전에 그 홍수환 챔프를 인터뷰했는데 음. 홍수환 챔프는 부모님이 다 이제 신의주 태생이신 실향민의 아들이죠. 그런데 증언에 의하면은 오일육이 났다는 라디오 방송을 듣고 부모님이 두 분 다 아이고 이제 됐구나 라고 박수를 치셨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오일육을 지지한 분들도 꽤 많았습니까?
많죠. 저도 우리 부모님이 오일육 그때 뭐 중소 아주 작은 기업을 하고 계셨는데 환영을 했어요. 왜냐하면 사일구 나서 오일육까지 기간이 너무 혼란스럽고 데모 천국 아니었어요. 그때는 국민학생도 나와서 데모했습니다.
네, 선생님 전근 반대.
주, 주부들도 데모하고 식모, 요새는 식모라는 표현 안 쓰지만 그때는 식모도 데모하고 데모하지 말라는 데모도 하고 <laughs> 학생들이 국회의사당에 난입하고 이러니까 이제 일정 무질서, 물론 자유당 시절도 뭐 그렇게 질서 있었다고 볼 수 없지만은 그래도 중앙권력은 강했는데 무질서 상태를 보니까, 그래서 오일육 그날 여기 미국 정보기관에서 저 맨투맨으로 여론조사를 했어요.
네.
오월 십육일 날 이 거리로 나온 사람들한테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대충 육십 퍼센트가 올 것이 왔다는 거였어요. 지지하는 거였습니다. 오일육.
그게 윤보선 대통령 발언뿐 아니라, 네.
그 민심이 올 것이 왔다가 그때 민심이라.
그때 미국 정보기관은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장군 그룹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그런 보고서를 올렸더라고요. 제가 그걸 찾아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윤보선 대통령은 올 것이 왔다가 아니고 온다던 것이 왔구나라고 발언했다고 했습니다.
올 것이 왔다고 했겠지.
네.
<laughs> 그건 그 말이 그 말이지 뭐.